1942년 6월 20일 토요일. 요 며칠 일기를 쓴다는 것에 대해 생각하느라 일기장을 제대로 펼쳐보지 못했어. 13살 소녀가 일기장에 마음을 털어놓는 글을 쓰는 것에 어느 누가 흥미를 느끼겠어. 게다가 나는 지금까지 일기를 써본 적도 없거든. 하지만 아무렴 어때? 나는 쓰고 싶어. 아니, 그뿐만이 아니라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것들을 몽땅 털어놓고 싶어. 일기라는 자랑스러운 이름을 가진 이 두꺼운 표지의 공책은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내가 진정한 친구를 찾을 때까지 말이야. 여기에 무엇을 쓰든 눈여겨보는 사람은 없을 거야. 이제 내가 일기를 쓰기 시작한 이유에 대해 말할까 해. 그건 내게 마음을 털어놓을 만한 진정한 친구가 없기 때문이야. 물론 내게는 사랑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16살인 언니도 있어. 친구라고 부를 만한 아이들이 30명 정도 있고 남자친구도 많아. 남자아이들은 어떻게 해서든 내 관심을 끌려고 해. 게다가 친척과 아저씨, 아주머니들도 내게 친절하고 좋은 집에서 살고 있어. 무엇 하나 부족할 게 없는 생활이야. 진정한 친구를 빼고 말이지. 친구들과는 그저 웃고 농담하는 것일 뿐 그보다 깊은 이야기는 해본 적이 없어. 주변에서 일어나는 시시한 일들에 대해 수다를 떨 뿐이지. 친구들과 나는 이보다 더 가까워질 것 같지 않아. 아마도 내게 남을 믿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인지도 몰라. 아무튼 지금의 내게 진정한 친구가 없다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나는 일기를 쓰게 되었어. 그렇지만 일기장에 다른 사람들이 흔히 하듯 평범한 이야기들을 늘어놓거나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일기장을 마음의 친구로 삼아 키티라고 부를까 해. 아, 그렇지? 하마터면 내 소개를 잊을 뻔했어. 무턱대고 키티 닉에 편지를 쓰기 시작한다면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못 알아듣겠지. 그러니 조금 쑥스럽지만 내가 살아온 이야기를 먼저 할게. 우리 아빠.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아빠는 36살에 25살인 엄마와 만나 결혼하셨어. 언니인 마르고는 1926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났고 나는 1929년 6월 12일에 태어났어. 내가 4살 때까지 프랑크푸르트에서 살았는데 우리 가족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1933년 독일을 떠나 네덜란드로 이민 와야 했고 여기에서 아빠는 잼을 만드는 오페크타 상회를 차리셨어. 독일에 남은 다른 유대인들은 히틀러의 유대인 탄압 정책 때문에 불안한 나날을 보내야만 했어.
1938년에 유대인 학살이 여기저기에서 시작되자 두 외삼촌은 미국으로 갔고 외할머니는 우리 가족이 있는 곳으로 오셨어. 그때 할머니는 73살이셨어. 1940년 5월 이후 평화로웠던 시절은 순식간에 사라졌어. 전쟁이 터지자 네덜란드는 곧 항복했고 독일군이 네덜란드를 차지하면서 우리 유대인들에게 진짜 고통의 시간이 닥친 거야. 반유대법이 시행되어 유대인은 노란 별표를 달아야 했고 자신이 갖고 있던 자전거를 바쳐야 했어. 게다가 전차는 물론이고 자동차를 타고 다녀서도 안 됐지. 유대인들은 3시에서 5시 사이에만 물건을 살 수 있는데 그것도 유대인 상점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서만 가능했어. 그뿐만이 아니야. 유대인은 8시 전까지 집에 들어와 있어야 한다. 그 시간 이후에는 자기 집 정원에 앉아 있는 것도 금지한다. 연극이나 영화, 다른 오락시설을 이용할 수 없다. 수영장, 테니스장, 필드 하키장 등은 당연하고 어떤 체육관에든 출입하는 것도 안 된다. 유대인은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의 집에 찾아가서도 안 된다. 유대인은 유대인 학교에만 다녀야 한다 등등 금기사항이 엄청나게 많았어. 우리에게 자유라곤 찾아볼 수가 없었지. 그렇다고 살아가는 걸 그만둘 수는 없었어. 내 친구는 이런 말까지 했어. 이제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마다 겁이 나. 이것도 금지된 건 아닐까 하고 말이야. 1941년 여름에 외할머니께서 큰 병을 앓아 수술을 받으셔야 했어. 그래서 그 해의 내 생일에는 제대로 축하받을 수 없었어. 1940년 여름에도 네덜란드에서 일어난 전쟁이 막 끝났을 무렵이라 내 생일은 대충 넘어갈 수밖에 없었지. 외할머니는 1942년 1월에 돌아가셨어. 외할머니와 함께했던 추억들은 아직도 생생하게 내 마음속에 남아있어. 내가 얼마나 외할머니를 그리워하는지, 아직도 얼마나 외할머니를 사랑하는지 아마 아무도 상상할 수 없을 거야. 1942년 내 생일에는 이제껏 못 받은 몫까지 잔뜩 축하받았어. 외할머니께서도 틀림없이 그 모습을 다정히 지켜봐 주셨겠지? 난 1934년 몬테소리 유치원에 다녔고 유치원과 연결된 초등학교에 계속 다녔어. 난 6학년 B반이었고 학년이 끝날 무렵인 1941년에 마르고 언니와 함께 유대인 중학교로 전학 갔어. 언니는 4학년에, 난 1학년에 말이야. 그 이후로 우리 가족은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어. 지금부터는 1942년 6월 20일자인 현재의 일들에 대해 이야기할게.